안녕하세요. 이쪽에 앉으시죠. 자, 여기 계신 세 분께서 저를 이곳으로 초대해 주신 거나 다름없는데 한 분씩 그래도 인사 말씀 겸 함께 하시는 소감을 좀 들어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먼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한경구 사무총장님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네, 한경구입니다.
네.
저는 이제 문화인류학자고요. 어, 서울대 자유전공학부 교수로 있을 때 어, 부천시에서 어, 유네스코 창의도시 네트워크 가입을 하는 작업을 도와달라고 그래서 어, 그때 이제 그 가입을 어, 도와드렸던 인연으로 어, 이제 그, 그 다음에 디아스포라 문학상 뭐 운영위원도 맡게 되고 어, 그래서 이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음. 예. 음. 아, 네, 환영합니다. 네. 그리고 문학평론가 정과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과래입니다. 아, 저는 문학평론가이고요. 지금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재직하고 있습니다. 부천시에서 그 디아스포라 문학상이라고 하는 어, 거의 뭐 세계의 거의 유일한 문학상이 될 것 같은데요. 그 디아스포라 문학상의 그 취지를 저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걸 좀 심사를 맡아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일 년 동안 그 심사를 갖다가 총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음.
예, 그 인연으로 여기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 중책 맡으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심사를 다 하셔야 되는군요.
<laughs> 네.
예. 자, 그리고 부천시 문화산업전략과의 유성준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그 지금 옆에 계시는데 우리 한경구 총장님께 처음에 이제 유네스코 가입에 대해서 좀 같이 하는데 좀 도움을 많이 좀 받고자 찾아뵀었어요.
네.
그래서 유네스코 가입 과정을 교수님 도움을 받아서 가입을 했고, 그 과정에서 이제 디아스포라 문학상까지 오게 됐는데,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온 과정 속에서 쭉 같이 이제 여러 교수님들 같이 하고 왔는데, 오늘 이 자리까지 왔다는 게 너무 감격스럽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상당히 의미 있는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네. 책을 요즘 사람들이 좀 예전보다는 덜 읽는다 이런 목소리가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실제로 저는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하, 예.
특히 그 모바일이 발달하면서 예전에 책을 읽던 인구가 상당수가 모바일로 이동을 했는데요.
예. 음.
제가 지금 제일 걱정하는 것은 생각이 굉장히 단편화되고 즉흥화됩니다.
음.
직접적으로 저기 단, 그러니까 오랫동안 생각할 그 시간을 갖지 않게 되고, 그러면 생각에 있어서 일종의 그 오류가 많아지죠. 예?
음.
깊은 생각이 나오질 않고.
예.
그래서 한국 사회가 지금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뭐랄까 좀 시끄럽고 요란한 어떤 그 이 들끓음의 상태에 지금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책을 읽는 습관을 우리가 길들이는데 실패했다라는 것이 좀 중요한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어렸을 때부터 그걸 길들여야 되는데 그걸 못한 거죠.
아.
디아스포라 문학상도 어쩌면은 그런 어떤 그 책을 읽기 위한, 책을 읽는 어떤 그 우리의 그 생활, 생활을 만들기 위한 한 가지 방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이 부천을 책의 도시라고 얘기를 하는데 부천과 책, 이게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부천이 바깥에 알려지기는 이제 부천 영화제가 유명했거든요.
그렇죠. 판타스틱 영화제.
예.
예.
그래서 이제 영화로도 유네스코 창의도시를 신청할 수가 있는데, 어, 이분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문학이 좋겠다.
네.
하면 이제 부천이 그 뭐 경기도가 어, 대개 다 그렇긴 하지만 부천시가 굉장히 도서관이 잘 돼 있고 활발하고 시민들이 책을 많이 읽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 도서관을 베이스로 해서 문학창의도시를 해볼까 한다.
음. 예.
그 창의도시 준비하면서 저희가 책을 읽는 것만이 아니라 시민들이 책을 쓰면 어떨까.
아, 직접.
예.
예.
그래서 특히 이제 그게 교육적으로도 가령 고등학생들한테 글쓰기를 가르치는 것보다 어, 그 국어교사 한 분이 책 쓰기를 가르치는 게 더 좋다고 그러세요.
음.
부천시가 그 신청서 작성하면서 그때 책 쓰기 어, 운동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책 쓰기 지도자 과정도 만들고, 어, 지금 그 삼 기가 졸업했죠, 아마?
예.
네. 예. 그래서 꽤 그 여러 가지 의미에서 책의 도시입니다.
아, 저는 책의 도시라고 해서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읽는 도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 책을 쓴다는 건 완전히 새로운 발상인데요.
많이 읽기도 하지만, 예. 네.
도서관이 저희 이제 시가 도서관이 참 많은 데거든요.
예.
걸어서 오 분, 십 분 안에 다 도서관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 이렇게 도서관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 도서관 안에서 어, 시민들이 이제 자기 삶에 대한 글을 쓰는 이런 훈련을 하는데 지금 사 기째 간 것 같아요.
어.
일 기부터 해서 사 기째까지 그 강사 수준의 이런 분들이 배출이 됐고, 학교에서도 학생들도 자기 일정 학년이 되면은 자기 책을 써보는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예. 유네스코 문화창의도시, 이거 사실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있어 보이거든요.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느낌이고, 이게 어떤 도시에 해당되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유네스코가 이천사 년에 처음 시작을 했는데요.
네.
어, 뭐 이제 중간에 조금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만, 어, 유네스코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이제 도시가 굉장히 많은 그 문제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건강이라든지 뭐 이제 오염이라든지. 그래서 그 유네스코는 도시의 지속 가능 발전이 참 중요하겠다. 그리고 사람이 많이 모이니까 도시가 가지고 있는 그 나름대로의 문화적인 자원들, 그거를 잘 활용을 해서 이제 시 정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창의적인 인재들, 그 다음에 시민사회, 그 다음에 비즈니스, 기업, 이 넷이 도시의 문화적인 자원을 활용을 해서 어, 도시의 그 지속 가능 발전을 도모하는 거를 이제 그게 앞으로 인류가 나아가야 할 길이다.
음. 음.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유네스코 창의도시 네트워크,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일곱 개 분야에서 어, 신청을 받아서 어, 이제 심사를 해서 그 이 충분한 그런 의지도 있고 준비도 돼 있으면 이제 네트워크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음. 예. 음.
그러면 이제 국제적인 네트워크가 열리는 거죠.
아.
국제 교류와 협력을 할 수 있다.
어. 어, 그러니까 자격이 돼서 합격을 한 거네요.
그렇죠. 이게 그때 할 때 동아시아에서 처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한국이 뭐 이제 영화로도 되고 이천이 처음이었나?
오.
그래서 이제 그 저 크래프트로도 되고 뭐 이제 전주는 이제 미식 음식으로 됐고 그런데 문학은 그때까지 없었거든요.
예. 어. 음. 그럼 이런 유네스코 저 문화창의 도시가 전 세계적으로 몇 개나 될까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유네스코 창의 도시는 한 이백, 지금 한 사십 개쯤 되나요?
예. 어, 이백사십 개.
이백사십 개.
예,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거기 분야가 일곱 개가 있고요.
네.
그래서 분야마다 또 그 같은 분야 도시들끼리의 이제 또 그 연락 회의가 있고 그렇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예. 우리가 흔히 그 삶을 바꾸는 문학의 힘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 책 한 권이 어떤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독서를 해야 된다는 음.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게 가령 상상의 인물이든 혹은 실제 인물이든 간에 하나의 인생을 갖다가 전부 한번 보는 일이 돼요.
예.
근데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한편으로는 남의 삶을 갖다 보는 거지만 다른 한편으로 책을 읽는 과정 속에서 책의 그 가장 중요한 어떤 그 이 기능 중에 하나는 동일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독자가 스스로 그 책 안에 참여해서 그 주인공하고 자기가 똑같은 체험을 상상적으로 해보는 거예요.
음.
그게 실제 인물의 경험이든 아니면 상상, 소설 속의 이야기든 간에.
예.
그리고 그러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낯선 하나의 삶을 갖다가 굉장히 단기간 내에 해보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것이 그대로 자기한테 정신적인 자양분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그 순간에 자기의 존재가 변하는 거죠.
어.
여태까지는 자기는 A라는 삶을만 살아왔는데 B가 이렇게 들어온 거죠. 굉장히 간접적이긴 하지만 B의 어떤 부분들은 굉장히 강렬해 갖고선 자기의 평생에 남고, 그리고 우리는 A 플러스 B로 이제 살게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A 플러스 B로 살다가 나중에 어떤 책을 읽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이제 살게 되고, 이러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일종의 복수적인 인간, 굉장히 그 일종의 저 뭐랄까요, 좀 형용사적으로 표현하면 풍요로운 인간으로 자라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음. 예. 어. 예. 뭐 여기도 그렇고 저희 벽 뒤에도 그렇고 우리가 마시는 이 찻잔에도 그렇고 민들레 꽃을 형상화해서 이렇게 저 새겨놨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유네스코 이제 디아스포라 문학상을 이제 하면서 문학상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좀 만들려고 여러 가지 이제 회의를 여러 번 했어요.
네.
회의를 하면서 어떤 형태의 디아스포라 로고를 만들면 좋을까, 여러 가지 안이 나왔었는데 그 중에 하나 나온 아이디어가 민들레였습니다.
네. 네.
민들레가 결국은 떠나고 자리 장소를 옮겨가서 다른 곳에 가서 또 싹을 틔우는 이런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디아스포라 문학상의 취지하고 민들레하고 너무 컨셉이 잘 맞는다.
네.
이걸 디자인화 한번 시켜보자.
아.
이렇게 접근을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이게 느낌이 뭔가 잘 맞습니다. 어떠세요, 보시기에?
예, 저도 뭐 여기까지 생각을 못했는데 이제 그 회의할 때 민들레로 하면 어떠냐.
네.
그래서 아, 그거 생각 못했는데 참, 아, 그 정말 좋은 발상이다.
음.
왜냐하면 민들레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흔한 거기도 한데 또 자세히 보면 굉장히 이쁘고, 그다음에
그렇죠.
음.
이게 이제 그 이렇게 흩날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디아스포라 이미지도 있고.
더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민들레가 정말 온, 곳, 온 곳에 널려 있는 굉장히 저 흔하고 편, 평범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런 저 식물이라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거는 바로 보통 사람들이 자기가 어떻게 저 세상에 퍼져나가는가 라고 하는 것을 그 상징하는데 제일 중요한 어떤 그 이미지라고 생각을 해요.
음.
사실은 민들레는 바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퍼져나갔다 하더라도 바로 퍼져나감을 통해 갖고 다른 인생을 향한 모험을 떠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민들레가 한편으로는 평범한 사람들의 어떤 그 부유, 떠돔, 이걸 상징하기도 하면서 또 넓게 보면은 이 떠돔 자체가 그의 인생을 갖다가 더 이 뭘까 가꾸고 일구고 더 다른 세상을 향해서 모험을 떠나게 하고 이런 걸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민들레가 아주 좋은 이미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아주 저
예.
아,
강인한 생명력을, 예, 이게 밟아도 밟아도
또 생명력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민들레 꽃이 피었습니다라는 표현처럼 어, 이 문학상도 활짝 피어서 더 많이 좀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우리는 모두 디아스포라다 이런 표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우리 이미 한 곳에 정착을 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기원을 따져서 올라가면 결국은 다 디아스포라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예? 뭐, 그러니까 이 인류학, 문화인류학자 입장에선 어, 인류 전체가, 인류의 역사가 디아스포라의 역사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아직도 뭐 부정하는 분들도 많지만, 어, 이제 현생 인류는 뭐 아프리카에서 기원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인류가 몇 번 그 이렇게 퍼져나가다가 어, 뭐 이렇게 멸종하고, 그래서 이제 하여간 현생 인류는 역시 아프리카에서 여러 경로를 거쳐서 온 거고, 저희도 뭐 우리가 한국인이라고 그러지만 사실은 요새는 이제 우리는 한국의 선주민이다 그러거든요.
음. 음. 선주민 먼저 왔다.
예, 그러니까 한국에 온 지가 좀 오래된 거고, 그 다음에 그 다 후에도 사실 계속해서 어, 뭐 중국에서도 오고 일본에서도 건너오고 여진족들도 많이 들어왔고, 뭐 그다음에 이 저 남쪽에서도 올라오고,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렇게 돼 있는 거죠.
아. 어.
그리고 저희도 또 많이 갔고, 그리고 어, 해외만이 아니라 국내에서도 육이오 때 얼마나 이동이 많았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다음에 산업화 과정에서 이제 부천도 사실은 전국에서 모여든 분들이 많고, 아, 그러면서 부천이 이제 그 발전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은 그 외국인 노동자들도 많이 살고 있고, 부천은 그 외국인 노동자의 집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주민 그 지원센터가 여기 굉장히 일찍 생겼어요.
예. 음.
그 여기 시민운동을 활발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제 전에 노동운동 하던 분들 중에 상당수가 외국인 인권 운동을 하고 계시고, 또 이제 한국인들은 특히 전 세계에 나가서 많이 살고 있습니다.
음. 예.
이제 그분들도 굉장히 차별 배제도 많이 받으면서도 또 자기들도 또 차별 배제의 가해자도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디아스포라 문학상이 그 이제 부천의 전부는 아니지만 부천의 어느 한 측면을 참 잘 표현을 하고 있고, 음.
네.
또 한국인들도 밖에 나가면 어 그렇게 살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그래서 좀 우리 다 어느 정도는 디아스포라가 아니냐, 어 이런 걸 좀 상을 통해서 많이 깨닫게 됐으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네.
정과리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 저는 그 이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것이 예전에 그 바빌론 유수며 이러면서 굉장히 부정적인 어떤 그 내쫓김, 또 이런 그 방황 이런 걸로 의미를 그런 쪽으로 이제 의미 부여가 됐지만 요즘 세상에는 이제 그 의미가 완전히 역전이 되어서 오히려 다른 세상을 향해 떠나는 모험으로 이제 이해되어야 될 때가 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음. 예.
근데 이제 그것은 저 그런 것에 대한 그 현실적인 근거는 조금 전에 우리 한 사무총장님께서 말씀하신 거에서도 뭐 굉장히 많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이십 세기 말부터 이십일 세기 초엽에 이르는 과정 속에서 세계적으로 일어난 굉장히 중요한 현상이 세계화예요.
네. 음.
모든 저기 이제 우리가 자국 단위로 삶을 살 수가 없고 단일국 단위로 삶을 살 수가 없고 자기 장소에 정착해 있을 때도 언제나 이 세계인으로서 또 살아야만 되는 이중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됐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이십 세기 말에 이제 세계화 바람이 막 불어닥쳤을 때는 그때는 그것이 일종의 그 세계 제국에 의해서 모든 나라의 그 소수민족들이 거기에 휩쓸려 들어가는 것이다 해서 세계화에 대한 저항이 엄청나게 셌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세계화가 불가피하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됐고 오히려 제국에 의한 일방적인 세계화가 아니라 모든 그 소수 국가들이 저마다 자발적으로 세계적인 교류를 하는 일종의 대안세계화 운동이 벌어졌거든요.
음.
근데 지금 우리는 그런 과정 속에 살고 있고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우리는 모두가 지금 떠도는 사람들이다.
어.
예? 그런 삶을 그런 걸 의식해야만 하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농경민으로 정착을 하면서 사는 삶이 또 부작용도 굉장히 많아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같은 그 타자에 대한 배제의식 이런 것들.
음.
그러니까 이게 유목민으로 살다가 농경민으로 정착을 하면서 거둔 성공의 무슨 요인들도 있, 지만 그 성공의 요인들을 간직하면서 본래 유목민적인 어떤 그, 그 삶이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는 어떤 그 개척과 탐험과 모험의 정신을 우리는 같이 가져야 될 때가 아니, 아닌가. 그리고 그것이 워낙 한국인의 피에 깊은 곳에 사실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우리가 생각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아하. 그렇겠네요. 예.
예.
요즘 저 특히 젊은 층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여행을 길게 간다고도 볼 수 있는데 어디 어디 한 달 살기, 뭐 제주도 한 달 살기 이렇게 해서 그 지역에 가서 뭐 꽤 장기간 거주하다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 디아스포라 정신의 발현일까요?
그렇겠죠. 그리고 제가 저희 때만 해도 그런 생각을 감히 못했는데 젊은 세대들은 쉽게 그 저 떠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네.
직장을 그만두고.
아, 예, 예.
예. 우리 세대보다는 훨씬 정착에 대한 의식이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걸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음.
그런, 예.
예.
물론 고생을 자처하는 거겠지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유전자 어딘가 깊숙하게 들어있던 그 디아스포라 정신이 다시 이렇게 나온 게 아닐까.
그렇죠. 그렇, 예, 예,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 더 많은 분들이 부천 디아스포라 문학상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하려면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이제 서울대학교 교수로서 이제 부천 자문을 했는데, 지금은 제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맡고 있으니까 한국위원회 이제 미션도 유네스코 이념을 한국에서 이제 구현하는 거니까 어, 좀 같이 협업을 해서 어, 이것들을 이제 국내 창의 도시들이나 학교들하고 협업을 해서 좀 많이 알림으로써 어, 그 한편으로는 뭐 하다 보면 부천에 이제 어, 홍보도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이 책을 읽는 거고 디아스포라의 그 개념을 이해하는 거, 어, 그런 게 좀 확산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예. 예, 예. 네.
책을 읽는 습관을 체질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네.
다음 이 디아스포라 정신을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받아들이고 이걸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책을 읽는 태도도 지금 많이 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지금 저 우리가 그 각 그 신문사마다 주말에 그 이제 서평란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서평란을 여러분들이 꼼꼼히 들여다보시면 알겠지만 그게 전부 자기 정체성에 관한 얘기들이에요.
네. 음.
나란 무엇인가 그거고 전부 역경을 넘어서는 어떤 그 현실 저기 뭘까 고난 극복의 이야기까지 갑니다.
예, 예, 예.
근데 그것이 사실 더 넘어가서 타자를 향해서 열려서 타인은 누구인가, 내가 모르는 낯선 자는 누구인가, 그럼으로써 어떤 다른 삶을 갖다가 내가 더 경험해 볼 수 있나, 이런 거에 대한 것은 굉장히 부-, 부족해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번 디아스포라 문학상을 계기로 해서 그런 그 책의 주제나 내용 자체도 자기에 갇힌 것이 아니라 타자를 향해서 열려있는 그런 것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여러 가지 운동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네. 자.
저희가 이 상을 시작하면서 하나 제일 중요하게 저희 입장에서는 본 게 부천이란 도시를 한번 처음 생길 때부터 이렇게 이해를 하는 과정이 생겼어요.
음.
그래서 아, 부천이란 도시가 이렇게 성장해 왔고 앞으로 가야 될 길이 어느 길이구나, 이거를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더 노력을 하면은 어, 부천 영화제가 이십오 회 했거든요, 올해.
예.
근데 이제 인제 일 회니까 한 오 회 정도 여기 심사위원장님께서 십 년 해주시기로 했으니까 십 회 정도 되면은 부천 영화제보다 훨씬 더 큰 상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예. 저도 이 부천하면 떠오르는 두 가지 그 양대 산맥이 될 수 있기를 어, 정말 기원합니다.
예.
예. 자, 이제 오늘 이 자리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끝으로 마무리 말씀 겸 아직 혹시 못하신 놓친 부분이 있으시다면 뭐 보태셔도 괜찮고요. 예. 어떠세요? 예.
정말 디아스포라 문학상이 세계적인 상으로 십 년 지나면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부천을, 문학하는 사람들은 다 부천을 알게 되지 않을까.
음, 네. 아, 예. 아.
아, 제가 이제 지금 김칫국을 열심히 마시고 있습니다. <laughs> 아주 기분 좋게.
예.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과장님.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과정에 밖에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우리 신영일 아나운서님께서도 이런 자리에 같이 참여해 주신 거, 이런 것들이 문학상을 키워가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좀 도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열심히 알리겠습니다. 예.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통해서요, 어, 부천 디아스포라 문학상이 어떤 의미와 가치를 지니고 있는 상인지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아실 수 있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